지속가능연구소 소장 김민석입니다. 급변하는 글로벌 시대, 기업의 지속가능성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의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환경적인, 사회적인, 그리고 거버넌스라는 뜻을 담고 있는 이 이에스지는 더 이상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특히 전 세계적으로 강화되고 있는 공시 의무와 규제는 이에스지를 경영의 핵심 가치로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 방송에서는 삼성전자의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의 내용을 바탕으로 삼성전자의 이에스지 경영 특징과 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의 성공 요인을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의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크게 두 개의 사업 부문, 즉 스마트폰이나 가전제품 등 완제품을 만드는 디엑스 부문과 반도체를 만드는 디에스 부문으로 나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두 부문은 각자의 사업 특성에 맞춰 환경경영 전략을 이원화해서 추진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먼저 소비자 여러분의 일상과 가장 밀접한 디엑스 부분의 환경 전략입니다. 디엑스 부분은 이천삼십 년까지 직간접 탄소 순배출을 제로화하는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글로벌 주요 제조 사업장의 사용 전력 구십삼 점 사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성과를 달성했고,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글로벌 모든 사업장의 전력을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전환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폐어망을 재활용해서 갤럭시 스마트폰 부품을 만들거나 이천이십사 년 출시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의 포장재에 백 퍼센트 재활용 종이를 사용하는 등 순환경제를 실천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천오십 년까지는 제품 내 모든 플라스틱 부품을 재생레진으로 대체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반면 디에스 부문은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반도체를 만들 때 막대한 양의 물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디에스 부문은 물 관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사업장의 취수량을 이천이십일 년 수준으로 절감하는 것을 목표로 폐수 재이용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반도체 업계에서 유일하게 국제수자원관리동맹으로부터 최고 등급인 플래티넘 인증을 획득을 했고요. 이는 세계적인 수준의 물관리 능력을 인정받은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디에스 부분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 반도체 공정에서 발생하는 공정가스 처리 효율을 높이는 설비를 신규 설치하고 폐열 회수 시스템을 확대하는 등 온실가스 배출 저감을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전자는 완제품과 반도체, 즉 부품이라는 상이한 사업의 본질적인 리스크를 정확히 이해하고 각각에 맞는 맞춤형 환경 전략을 펼치면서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사회 분야 활동은 단순히 기부를 넘어 기업의 핵심 역량을 활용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전략적 사회공헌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 인재 육성, 자립준비 청년 지원, 그리고 발달장애인 고용이라는 세 가지 핵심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사례와 성공 요인을 분석해봤습니다. 먼저 청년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사피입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꿈꾸는 청년들의 취업 경쟁력을 높이고 국내 아이티 생태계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도부터 고용노동부와 함께 일 년간의 집중교육을 무상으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교육과정은 기본 과정에서 알고리즘, 코딩, 웹기술 등 수준별 맞춤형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심화 과정에서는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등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을 활용하는 실전 역량을 집중적으로 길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누적 수료생은 팔천 명이 넘고요. 취업률은 칠십사 퍼센트라는 높은 성과를 기록하고 있으며 취업에 성공한 수료생 중 삼십육 퍼센트가 소프트웨어 비전공자라는 점은 사피가 비전공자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중요한 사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실제 첫 기수 수료식에서도 오백 명의 교육생 중 이백여 명이 아이티 기업과 금융회사 등에 조기 취업을 했고요. 이후 삼성 신입 공채뿐만이 아니라 케이티, 네이버, 신한은행, 엘아이지 넥스원 등 이십여 개 기업에서 채용 전형 시 우대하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피의 성공 요인은 삼성전자가 가진 최고의 소프트웨어 기술력이라는 핵심 역량을 교육에 직접 투입하여 교육의 질을 높인 점과 고용노동부를 비롯한 정부 및 다양한 아이티 기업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프로그램의 공신력과 취업 연계성을 극대화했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기업이 가진 자원과 사회적 니즈를 결합해서 청년 실업과 아이티 인력난이라는 두 가지 사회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윈윈 모델을 구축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보호 종료 후 홀로서기를 시작하는 청년들을 위한 삼성 희망 디딤돌 프로그램입니다. 희망 디딤돌은 만 십팔 세가 되어 보호가 종료된 자립준비 청년들이 사회로 첫걸음을 내딛는 든든한 받침이 되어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청년들에게 가장 큰 어려움인 주거 불안정을 해소하기 위해 최대 이 년간 일 인 일 실의 원룸형 개별 주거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거 지원에 그치지 않고 청년 개인의 역량에 맞춘 일 대일 통합 사례관리 서비스, 예를 들면 생활 지식이라든지 재정을 관리하는 방법 또는 취업 정보 등을 제공하고 있기도 합니다. 희망디딤돌 이 점 영을 출범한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전자 아이티 제조 기술자 또는 반도체 정밀 배관 기술자, 네트워크 엔지니어, 디지털 콘텐츠 디자이너 등 시장 수요에 맞춘 전문 직무 교육을 연계를 해서 청년들의 경제적 자립을 돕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에도 만 명이 넘는 청년에게 자립교육 및 지원을 제공한 바 있습니다. 또한 취업 컨설팅과 전문 직무교육 그리고 삼성 협력사 견학을 통한 현장 간담회까지 실질적이고 통합적인 커리어 지원을 제공해서 청년들이 교육 수료 후 빠르게 원하는 기업에 취직하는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교육부터 견학 그리고 취업까지 지원해 준 것에 대한 감사를 표할 정도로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발달 장애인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자회사형 장애인 표준사업장인 희망별숲입니다. 삼성전자는 발달장애인들의 지속가능한 일자리 창출을 위해 백 퍼센트 출자해서 설립한 자회사형 장애인 표준사업장 주식회사 희망별숲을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개소했습니다. 이십삼 년도 그 말 기준으로는요, 이곳에서는 발달장애인 백오십 명이 삼성전자 임직원에게 제공되는 쿠키, 머핀 등의 제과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희망별숲의 가장 중요한 성공 요인은 바로 삼성전자가 백 퍼센트 출자해서 설립한 회사이다. 그리고 임직원이라는 안정적인 내부 수요처를 확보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외부 시장 상황이나 기금에 크게 의존하지 않고 사업의 영속성을 보장할 수 있는 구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발달장애인 특성에 적합한 제과제조라는 직무를 발굴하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으며 향후 제과 분야 외에도 발달장애인에게 더 적합한 다양한 직무와 업종을 발굴하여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고용을 넘어 사업의 지속 가능성을 바탕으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모델이 됩니다. 삼성전자의 ESG 경영이 글로벌 경쟁력을 갖는 다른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다른 주요 전자기업과 비교했을 때 삼성전자의 경쟁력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먼저 포괄적 이원화 전략입니다. 삼성전자는 디엑스 그리고 디에스라는 두 개의 이질적인 사업 부문을 모두 아우르면서도 각 부문의 특성에 맞춤형 ESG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경쟁사의 장점을 모두 흡수하는 독특한 경쟁 우위가 됩니다. 다음은 기술 기반의 사회적 혁신입니다. 사피의 소프트웨어 기술력을 접목하는 등 기업의 핵심 기술력을 환경과 사회적 문제 해결에 활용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압도적인 사회적 영향력의 규모와 지속성입니다. 청년 인재 양성이나 자립준비 청년 지원과 같은 사회적 난제에 대해 수년간 막대한 지원과 인력을 투입하며 경쟁사 대비 광범위하고 지속적인 사회적 영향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삼성전자의 ESG 경영이 단순히 기업의 이미지를 좋게 만드는 활동이 아니라 기업의 생존을 위한 필수 전략이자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책임 있는 약속임을 확인했습니다. 제품의 친환경성, 반도체 공정의 효율화, 그리고 청년들을 위한 교육과 따뜻한 일자리까지 삼성전자의 노력은 우리의 일상 곳곳에 스며들어 있는 것입니다. ESG 경영은 기업만의 과제가 아닙니다. 여러분께서도 제품을 구매할 때 포장재나 소재의 친환경성을 확인하거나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등 소비자로서의 작은 ESG 실천을 통해 기업과 함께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와 관심이 우리 사회와 지구 환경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힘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지속가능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연을 듣고 궁금했던 점 큐 앤 에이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우수 ESG 경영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첫 번째 질문은요. 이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에서 물 관리에 특별히 집중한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반도체 사업과 물 무슨 연관성이 있을까? 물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나 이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네, 정말 주-, 좋은 질문인데요. 반도체 공정 혹시 이제 가보신 적이 쉽지 않죠.
네.
워낙 이제 보안이 철저한, 어, 제조업이다 보니까요. 우리가 일반인들은 접근이 좀 쉽지 않은데요. 어, 반도체 제조할 때에는 실제 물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근데 물이 아무 물이나 사용하면 안 되고요.
음.
흔히 말하는 이제 초순수, 아주 깨끗한 물을 사용해야지만 되거든요. 그러니까 반도체가 지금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세척하거나 뭐 만들 때면 진짜 이렇게 아주 작은 오물이라든지 오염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많은 불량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초순수, 정말 깨끗한 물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깨끗한 물을 어떻게 더 깨끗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러려면 굉장히 많은 물을 계속 정수, 정수, 정제를 계속해서 순수한 에이치 투오만 이제 뽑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도체 칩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수십 번의 세척 과정이 필요한데, 이때 사용되는 것이 초순수인 거고, 이 초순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일반적인 물들이 사용하게 된다. 삼성전자 디에스 부분의 물관리 노력, 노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는 국제적 인증으로 우리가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국제수자원관리동맹이라고 뭐 에이더블유에스라고 하는 이런 단체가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최고 등급, 바로 이제 플래티넘 플래티넘 등급이 있는데 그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는 전 세계 이백칠십여 개 사업장 중 약 한 오십 개만, 오십 개 정도만 받은 매우 까다로운 인증인데요. 바로 삼성전자가 이런 인증을 받았다라는 것이고요. 특히 주목할 점은 삼성전자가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사업장의 취수량을 이천이십일 년 수준으로 절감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이제는 폐수 재이용 기술, 한번 사용했던 물을 바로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사용하는 이런 기술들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것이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요. 싸피 프로그램에 관련된 질문인데 취업률이 팔십삼 퍼센트다 했을 때 저는 좀 놀랐거든요. 취업률이 높을까 이런 궁금증도 생기면서 어떤 기업들의 취업을 하게 되는가도 궁금을 했거든요.
실제 매년 이 싸피라고 하는 이 삼성전자가 제공하는 아이티 교육인데요. 여기에 졸업생, 수료생들이 굉장히 취업을 잘하고 있는 것으로 소문이 났습니다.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는요, 수료생이 약 이제 일만 이천 명에 이르고요. 이 중 팔십삼 퍼센트가 취업에 성공을 했는데 일반적인 청년 취업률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높은 그런 수치가 됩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요, 취업하는 기업들의 바로 다양성인데요. 삼성전자에만 취업하는 것이 아니라 네이버나 카카오나 현대모비스, 에스케이씨엔씨 또는 뭐 엘지전자, 케이티 등등등 이런 아이티 회사나 금융회사 등 굉장히 다양한 곳으로 이 수료생들, 졸업생들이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주목할 것은 이 싸피의 수료생 중 약 삼십육 퍼센트가 소프트웨어, 즉 아이티 쪽의 비전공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이제 전공과 관계없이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새 출발을 할 수 있다라는 이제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 실제로 이제 이십오 년도부터는요, 고등학교 졸업생들도 지원할 수 있도록 이제 문호를 확대하기도 했습니다.
이거 보고 취업준비생들이 싸피 프로그램에 대해서 더 관심 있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ESG 중에서도 E와 관련된 질문이죠. 이 삼성전자의 환경 경영 전략에 관해서 질문을 드릴 건데 다른 글로벌 기업과 비교를 했을 때는 어떤 수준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요즘 많은 기업들이 관심 갖고 있는 분야가 바로 환경 분야이긴 합니다. 몇 가지 구체적인 이제 지표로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재생에너지 전환 측면에 있어서는 삼성전자의 경우 이십사 년도 기준 재생에너지 사용량이 이제 일만 기가와트시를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는 이제 국제 제조기업 중 최초로 일만 기가와트시를 돌파한 것인데요. 이 디엑스 부분은 이미 구십삼 점 사 퍼센트의 재생에너지 전환율을 달성을 했고 이십오 년도 내에 백 퍼센트 전환을 완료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부 평가에서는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어, 그린피스의 경우에는요, 이천이십이 년 평가를, 이제 삼성전자 평가를 한 것이죠. 삼성전자를 좀 낮은 평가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공급망 지원과 자체적인 기후위기 대응 노력이 아직은 미흡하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이 자사 운영에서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를 달성한 것과 달리 삼성전자는 여전히 진행 중인 세상, 상황이고요.
음.
그리고 협력업체, 이 삼성전자는 많이 그래도 재생에너지 비율을 높이긴 했지만 협력업체의 경우는 아직까지 화석연료에 의존한 전기를 많이 쓰고 있다라는 평가 때문에 낮은 점수를 이제 받고 있습니다.
음.
어, 하지만 이제 삼성전자가 포브스 선정 세계 최고의 직장으로 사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전반적인 기업 운영 측면에 있어서는 그래도 글로벌 최고 수준의 평가를 받고 있어서요. 환경적인 분야에서도 지금 다소 글로벌 아주 좋은 선진사보다는 좀 미흡한 것이 있을지 모르지만 지속적인 이제 개선을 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글로벌 기업과 비교했을 때 환경 경영 전략도 화석뿐만 아니라 다른 자원들을 활용해가지고 높이 탑 수준까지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다음 질문은요. 삼성전자의 사회공헌 활동 중에 희망 디딤돌이나 희망 별숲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홍보용인가 <laughs> 이런 궁금증도 생기는데 실제 실효성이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어, 그게 중요한 질문인 것 같아요. 많은 기업들이 사회공헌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요 최근 사회공헌 활동들의 특징은 그들의 업과 관련해서 연계해서 하는 것이 좀 특징이 됩니다. 일부 시각에서는 홍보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냥 뭐 보여주기식인 거 아니야?
음.
이런 이제 이렇게 우려 또는 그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 이 삼성전자의 사회공헌 프로그램 활동들은요, 근데 단순한 홍보를 좀 넘어서서 실질적인 사회적 임팩트를 만들려고 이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희망 디딤돌 같은 경우는요, 자립준비 청년, 즉 흔히, 흔히 말하는 보호 종료 아동들을 돕는 활동인데, 이십사 년도 기준 전국 열다섯 개 센터에서 삼만 팔천여 명의 자립준비 청년을 이제 지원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청년들을 좀 지원을 한 셈이고요. 단순히 주거 공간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삼 년도부터 시작된 희망 디딤돌 이 점 영이 있는데요. 전자 또는 아이티 제조 기술자 또는 반도체 정밀 배관 기술자 또는 어, 실제 네트워크 엔지니어 등 시장 수요에 맞는 전문 직무교육까지도 어, 연계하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과거에는 보호종료 아동들을 위해서 공간, 주거 지원만 했다면 이제는 직무교육까지 함께해서 실질적인 자립을 돕겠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 삼성전자 잘할 수 있는 분야의 직무교육을 그런 자립준비 청년들에게 같이 직무교육까지 해서 일석이조 두 가지를 다 돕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희망별숲 같은 경우는요, 발달장애인을 돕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삼성전자가 백 퍼센트 출자를 해서 설립한 자회사형 바로 장애인 표준사업장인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는 백오십 명이 정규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임직원이라는 안정적인 내부 수요처를 확보했다는 것인데요. 이 희망별숲, 즉 발달장애인들이 직접 운영하는 카페 같은 건데요. 이 카페가 어디 있냐면 바로 삼성전자 회사 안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의 어떤 치열한 경쟁, 카페 요즘 경쟁 굉장히 치열하다고 하는데 그런 그런 이제 경쟁이 조금은 좀 자유롭고 안정적인 임직원이 삼백육십오 일 굉장히 많은 임직원들이 있는 그 내부 수요처를 확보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이 사업의 영속성을 보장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삼성 신경영 이십 주년을 맞아 임직원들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서 어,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해서 만들어진 그런 어, 사업, 사회공헌 활동입니다.
음.
이만 삼천 명이 넘는 임직원들이 투표로 선정한 사업이다 보니까 임직원 더 관심 갖고 더 참여하고 지켜보는 그런 사업으로 자리매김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오늘 큐 앤 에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